육 개월 만에 조회수가 칠십 배 상승했.
Wow.
작년 시월과 비교하면 거의 애드포스트 수익이 백 배 가까이 증가한 특히 이월 한 달 동안 서로 이웃 포함 총 백삼십 명의 구독자가 늘었어요.
Wow. Good.
안녕하세요. 극I맘 머니랩 채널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도 육아와 살림 사이에서 숨 한 번 제대로 못 쉬는 엄마, 그러면서도 나만의 꿈을 포기하지 않은 극아이맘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제가 네이버 피드메이커 활동을 통해 어떻게 블로그 조회수를 칠십 배, 수익을 백 배나 늘렸는지, 그리고 에이아이와 아이티를 활용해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지 솔직하게 다 털어놓으려고 해요. 특히 시간이 없는 엄마들, 부업으로 블로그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도움될 꿀팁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혹시 블로그 열심히 하는데 조회수가 안 올라서 답답했던 적 없으신가요? 저도 그랬어요. 사실 제 블로그는 처음에 그냥 제 자신을 위한 아카이브라고 생각하면서 글을 써왔어요. 솔직히 조회수 많이 오르면 기분은 좋잖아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러다가 네이버 피드메이커 일기 활동을 시작하게 됐어요. 처음엔 솔직히 반신반의했어요. 네이버 피드에 글 몇 개 올린다고 블로그가 진짜 바뀔까 싶었죠. 하지만 사 개월 동안 블로그 방문자 수, 애드포스트 수익, 이웃 증가까지 모든 지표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걸 직접 경험하고 나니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피드메이커 진짜 효과 있습니다. 네이버 피드메이커는 쉽게 말해 네이버가 직접 운영하는 블로그 지원 프로그램이에요. 블로거들이 작성한 피드 콘텐츠를 네이버 피드, 메인 주제 피드, 홈 피드 등에 적극적으로 노출해주는 시스템이죠. 저는 리빙 카테고리에서 활동했는데요. 인테리어 아이디어, 살림 꿀팁, 시골집 리모델링 등 실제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정보를 중심으로 피드를 작성했어요. 그러다 보니 네이버가 밀어주는 콘텐츠에 포함되면서 블로그 방문자가 자연스럽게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단순히 느낌이 좋아졌다가 아니라 실제 데이터로 입증된 놀라운 성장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조회수를 보시죠. 피드메이커 시작 전인 이천이십사 년 조회수가 이천육백십칠 건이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조회수는 무려 십팔만 칠천이백육십사 건. 육 개월 만에 조회수가 칠십 배 상승했습니다. 단순 방문자만 늘어난 게 아니라 블로그 노출수도 엄청나게 증가했어요. 블로그 운영하면서 수익화도 중요하잖아요. 피드메이커 활동을 하면서 애드포스트 수익도 눈에 띄게 증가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애드포스트 수익 팔천팔백구십오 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애드포스트 수익은 팔십오만 육천삼백육십팔 원. 작년 시월과 비교하면 거의 애드포스트 수익이 백 배 가까이 증가한 수준이에요. 블로그 방문자 수 이퀄 애드포스트 수익 증가 공식은 진짜였습니다. 조회수만 늘어나고 끝이 아니라 이웃 추가와 서로 이웃 신청 수도 급격히 늘어났어요. 특히 이월 한 달 동안 서로 이웃 포함 총 백삼십 명의 구독자가 늘었어요. 저는 이웃 신청을 잘 안 하는 편이었는데 덕분에 이웃도 많이 늘고 브랜드 커넥터까지 신청할 수 있었답니다.
이제 제가 바쁜 엄마로서 어떻게 에이아이와 아이티를 활용해 블로깅 효율을 높였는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챗지피티와 클로드를 활용한 콘텐츠 구성. 피드메이커 활동을 하려면 매달 여러 개의 트렌디한 콘텐츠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에이아이와 아이티 도구의 도움이 정말 컸어요. 이월 트렌드 키워드인 겨울 인테리어 소품에 관한 블로그 포스팅 구조를 만들어줘 하고 프롬프트 지시하면 에이아이가 제안해주는 구조를 바탕으로 제가 실제 경험한 내용과 사진을 추가. 훨씬 빠르게 콘텐츠를 만들 수 있었어요. 둘째, 에이아이 이미지 편집 도구로 사진 퀄리티 높이기. 네이버 피드에 노출되려면 이미지 퀄리티가 정말 중요해요. 저는 라이트룸과 레오나르도 에이아이와 젠스파크를 활용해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도 프로급으로 보정했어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저는 블로그 외에도 에이아이를 활용한 다양한 수익화 방법을 찾아냈는데요. 이 이야기는 앞으로 계속 공유하도록 할게요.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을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정리해 볼게요. 피드메이커는 아무나 지원할 수 있나요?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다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특히 리빙, 패션, 여행, 푸드 등 특정 카테고리에서 꾸준히 콘텐츠를 발행하는 블로거라면 더욱 유리한 것 같아요. 피드 작성만 하면 방문자가 자동으로 늘어나나요? 기본적으로 네이버 피드에서 추천 노출 기회가 많아지긴 하지만 트렌드 키워드 활용, 썸네일 최적화, 유용한 정보 제공을 해야 더 많은 유입이 가능합니다. 피드메이커 활동하면 돈도 벌 수 있나요? 네. 네이버 페이 포인트 활동비 지급, 애드포스트 수익 증가가 가능합니다. 매달 일정량의 피드를 작성하면 네이버에서 포인트를 지급하고 피드를 통해 블로그 방문자가 늘어나면서 애드포스트 수익이 상승해요. 블로그 운영하는데 왜 방문자가 안 늘지? 애드포스트 수익이 너무 적은데 어떻게 올리지? 네이버에서 내 글을 더 많이 봐줬으면 좋겠어. 이런 고민이 있으셨다면 네이버 피드메이커 활동은 정말 기회입니다. 저처럼 평범한 주부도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효율적으로 콘텐츠를 만들고 피드메이커 활동을 통해 놀라운 성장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 일까지 이기 모집 중이니 꼭 도전해보세요. 신청 링크는 영상 아래에 남겨놓을게요. 네이버 피드메이커로 블로그 수익화 쉽게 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해 드릴게요. 극아이맘이 에이아이로 성장한 블로거가 된 저의 이야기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